신부 컨셉이죠. <laughs> 네, 하백의 신부니까 좀 이렇게 화사하고 예쁘게 입어봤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나오네요. 예. 센터, 예. 센터로 잡아주세요.
남자답다. 남자다. 남자다. 남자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컷. 조금만 더 뒤에서 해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남자답다.
조금만 더 뒤에서.
남자답다.
촬영이 진행된 상태라 처음에는 좀 서로 아무 낯서니까 친해지기 어려움이 있었다면 요즘에는 그래도 같이 고생한 그런 동료가 되었으니까 비교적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같이 고생할 시간들이 한참 남았는데 훨씬 더 많이 가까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백의 신부 2017 티저 촬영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첫 모습이라고 할까요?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드라마 역할에서는 보여드릴 수 없는 티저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아닌가 싶고요. 그냥 사랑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예, 잠깐, 예, 나오시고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얼굴로 올라가고 좀 45도로 좋아요. 좋다, 좋다, 좋다. 예, 상당히. 네,
자, 보세요.
전혀 영혼 없지.
액션. 예, 컷. 아, 카메라 보고 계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카메라 보고 계실까요? 오케이, 컷. 좋습니다. 예, 잠깐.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